안녕하십니까. 11월 9일 오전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 미국 증시가 기술주들은 좀 약하고요. 다우지수가 좀 강한 흐름이 좀 나타나는데, 기술주들이 안 좋은 흐름은 머스크 때문이다라고, 머스크 때문은 아니죠. 머스크의 트윗에 따라서 기술주에 대한 심리가 조금 약해졌습니다. 내용은 다 아실 거예요. 미국에서 초부유세, super rich tax라는 것이 생겨가지고 미국인 중에서 약 700명 정도가 이 세금을 낼 거다라고 나왔는데, 머스크가 이제 이거에서 좀 반발해서 세상에 이딴 세금이 어딨냐. 내가 진짜 뭐가 돼가지고 테슬라 주식 한 10% 팔아버려야겠다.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뉘앙스를 얘기했잖아요. 그래가지고 뭐 사실 테슬라 급락한 건 아닌데, 테슬라를 제외한 다른 기술주, 특히 뭐 제프 베이조스의 회사나 아니면 저커버그도 마찬가지고요. 여러 이 부자들의 세금, 사실 뭐 마이크로소프트, 아마존, 그다음 메타, 그다음에 뭐 테슬라도 마찬가지고 여러 이 부자 회사들은 거의 다 이제 기술주지 않습니까? 이 기술주들이 전체적으로는 심리가 좀 약해지면서 안 좋았던 거고요. 다우지수는 좋아하는데 뭐 어제 우리 증시에 반영됐었던 그 1조 달러 인프라 법안, 거기에 따른 경기 민감주의 강세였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제 두 종목 정도가 특징이 있었는데요. 어제 AMD랑 로블록스가 실적을 발표했습니다. 근데 AMD는 이제 실적 내용보다는 그 기존의 페이스북이죠. 이 메타의 데이터 센터에 CPU를 이제 공급할 거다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10% 올라왔고, 로블록스도 이 실적을 발표하고 나서 시간에서 30% 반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AMD도 사실 메타의 CPU를 공급한다는 얘기도 역시나 메타버스 관련주고요. 로블록스는 대놓고 메타버스 관련주이기 때문에 역시나 이 메타버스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이고 있다. 이 점을 좀 주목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오늘 역시 제목은 바꾸지 않겠습니다. 디커플링 좀 완화될 때까지 안 바꾸는 게 맞는 것 같고요. 어제 우리 증시가 특히 약한 흐름을 보였는데 오후장에는 그래도 좀 이격을 좀 줄였거든요. 그래서 그래도 메타버스랑 NFT 좀 쏠린 흐름이 나타났는데, 어제는 이제 미국에서 반도체 업종이 좀 반등세가 좀 눈에 띄었기 때문에 오늘 우리나라 반도체 업종 반등 나올 수 있을지, 그 다음에 어제 메타버스 관련된 흐름에 이어서 우리도 메타버스 NFT 관련주들이 오늘도 또 올라올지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최근에 셀트리온의 흐름이 굉장히 안 좋은데 오늘 셀트리온의 실적이 나옵니다. 이것을 기반으로 반등이 나타날 수 있을지 보면 좋을 것 같고요. 오늘 저녁에 또 미국의 코인베이스가 또, 이거 오늘 저녁이 아니죠. 내일 아침에 발표하니까 이 NFT와 관련된, 어제는 메타버스 중심이었다면은 또 오늘은 또 NFT 관련된 기대감도 좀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, 그러면 오늘 오전에 여기서 간략히 마치고요. 와, 이 디커플링 현상이 좀 완화되기를 좀 바라면서 오늘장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도 고생하시고 저희 또 오후 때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